어, 자신 있는 가발. 나 인간극장.
빙,
노래 한 곡 한다면서요.
어, 신청곡 받아보겠습니다.
대박이다. 진
거예요? 아니면 갸름한 얼굴 형처
고객님이 소중하니까.
어, 어때요? 시험 전인데 어, 자신 있는 가발.
자신 있습니다.
야, 화이팅!
고객님 자신 있으신가요?
어, 민지님.
어, 안녕하세요.
이날을 기다렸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 당연하죠.
어, 그만큼 연습을 열심히 하셨다는?
<laughs> 어떡해. <laughs> 그럼요.
<laughs> 오케이, 기대하겠습니다. 인간극장. 오. 요. 누구, 아이고, 유나님이구나.
어! 파이팅!
화이팅! 오, 유나님. 너무 귀엽다.
회전목마 컨셉이에요.
네? 무슨 회전목마요?
회전목마. 빙, 빙.
이야, 귀엽다. 순시키 유나 회전목마. 오. 유나님 또 오늘, 오늘 많이 안 떨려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쵸, 이제 경력이 있어가지고. 그쵸.
사 단계니까.
괜찮죠? 어, 이젠 뭐, 시험 이까쯤이야. 그치? 긴장하지 않고 할 수 있다.
내색을, 내색을 안 하고.
내색을 안 할 뿐. 오케이, 화이팅. 어, 가담님 또 연습 열심히 했어요?
네?
연습 열심히 했어요?
네.
언제 왔었어?
네, 아, 방금 왔습니다.
진짜?
네.
어, 너무 연습 열심히 해서 앞머리가 많이 처진 것 같아요. 어떡해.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음, 열심히 해서?
네.
어.
열심히 하면 이제 증기 때문에 앞머리가 다 죽거든요.
네. 많이 가라앉아서?
네.
알겠어. 오늘 그만큼 열심히 준비를 했단 말씀? 오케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다들.
좋았어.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laughs>
거기 오늘 상황이 어떻죠?
아, 여기는 지금 굉장히 분주한 환경인데요. 다들 승급시험으로 인해서 <laughs>
마이크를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말씀하시면은.
약간 맷돌 창법으로 <laughs>
와, 마이크까지 준비했어요, 오늘?
네.
노래 한 곡 한다면서요.
어, 신청곡 받아보겠습니다.
대박이다.
<laughs> 네.
진짜로?
텐션을 줘서 뿌리부터 빗질해서 winding 해주어야 하고요.
어, 이번에 시험하면서 이제 앨범을 냈어요.
네, 털은 열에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식혀주는 과정에서
그러면 어떤 모질이나 어떤 얼굴형에 어울릴까요?
형의 사람에 쓴다는 거예요? 아니면 갸름한 얼굴 형처럼 보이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형처럼 보이게 만들어주고.
만들어준다고요? 음.
드라이에 판넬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해봐, 해봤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 탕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끝모발을
끝났어요, 오늘 시험?
네.
아까 전에 드라이 첫 느낌 어땠어요?
좋았어.
좋았어요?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끝났어요? 잘한 것 같아요. 응? 오늘은 어떤 스타일?
오늘은 약간 나무꾼인데 약간 히피, 히피한 스타일.
나무. 아, 나무꾼. 잡으신 것 같아요.
망치로 조금 맞은 것 같은 <laughs> 피드백을 받았지만 그래도 오늘 열심히 준비한 만큼 많이 떨렸긴 한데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영양 아니 아니요.
초등학생이야? 영양사, 영양사.
영...
안녕하세요.
자신 있어요?
당연하죠.
디자이너 시험을 보는, 야,
오늘 시험은 아니지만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이런 컨셉인데 약간 연습일진지 못 알아보실 것 같아서.
봐봐요.
각 모히칸, 각 모히칸 한 흔적입니다.
음. 음. 예. 디자이너 시험이네요. 좀 기분이 묘하네요, 진짜.
저도 묘해요.
야, 엊그제 학사모 모자 쓰고 왔다 갔다 했었는데. 자, 화이팅!
화이팅!
요, 역시.
고객님이 소중하니까요.
컨셉을 잡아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은 아니지만 약간 동그란 느낌이 난다고 생각해서 커트하였습니다.
이 길이가 일정하지 않고 울퉁불퉁하다고 하셔서 하는 부분은 사진처럼 살짝 가볍게 질감 이런 깔끔한 머리를 좋아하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스타일이고
커트를 해주었습니다.
많이 하지 못한 게 아쉽고 앞부분을 조금 더
잘 봤어요. 뭐라고요? 아니에요.
망가뜨렸어요.
안 망가뜨렸어.
망가, 망가뜨렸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디, 어디 있었는데?
아이고, 거기 망가뜨렸네.
어디? 아, 아니, 제가 안 그랬어.
아이고,
제가 안
어떻게 해야 잘 봤어요? 아이고.
피가 못했어.
그리고요.
MERRY CHRISTMAS.